안녕하세요. 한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영단어 발음 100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단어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Madam, madam,
Madam.
Madam, madam.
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어를 마담이라고 합니다. 김마담, 이마담. 근데 원어민들은 이렇게 발음하고 있습니다.
Madam, madam.
스트레스가 맨 앞에 있어요. Madam. 부인, 여성, 사모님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
Mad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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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dam.
두 번째 단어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Sword, sword,
Sword.
Sword, sword.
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어를 sword라고 합니다. 원어민들은 이렇게 발음하죠.
Sword, sword.
칼이라는 의미입니다. Sword.
Swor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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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ord.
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
Prefer, prefer,
Prefer.
Prefer, prefer.
우리들은 이 단어를요, prefer라고 발음을 하죠. 근데 원어민들은
Prefer, prefer.
스트레스가 맨 뒤에 있습니다. Prefer.
Prefer, prefer.
선호하다, 더 좋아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
Prefer, prefer.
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
Aluminum, aluminum,
Aluminum.
Aluminum, aluminum.
이음절의 스트레스가 옵니다. 우리 한국인은 이 단어를 알루미늄 그럽니다.
Aluminum, aluminum.
루의 스트레스가 있습니다.
Aluminum, aluminum.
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
Data, data,
Data.
Data, data.
우리 한국인은 이 단어를 데이터라고 합니다.
Data, data.
스트레스가 맨 앞에 있고요. 뭐 데이터, 자료, 정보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
Data, data.
이것으로서 100번째 영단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